트레이너가 본인은 가르치는 직업이니까 자기 운동보다 가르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지만 보여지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게 일단 몸을 보고 어, 저 뭐야 이거거든. 정민쌤도 내가 운전하고 가다가 이쪽에 뭐가 이상한 게 있어. 보면 정민쌤이 타이즈 입고 이제 출근하고 있어.
제가 이제 여기 여주 센터로 촬영 온 지도 꽤 됐잖아요.
네.
다니면서 느낀 게 굉장히 좀 시골 느낌도 있고, 근데 또 도시 느낌도 있고 그런 게 섞여 있더라고요.
네. 어, 그쵸. 어, 좀 특이한 곳이기는 해요.
어, 그래가지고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것도 특이한 이제 회원분들 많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트레이너분 같이 계시니까 그런 거 한번 재밌었던 거 있으면 얘기해 보면 어떨까요?
음, 네. 아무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아, 네.
아, 특이하다면 특이할 수 있지만 조금 다르기는 해요. 좀 일단 기본적인 마음의 여유가 좀 있으시고, 근데 내가 여기 와서 느꼈던 거는 직업군이 되게 다양해요.
네.
미용할 때부터 되게 다양한 직업군들을 만나왔기 때문에 진짜 웬만한 직업은 다 만나봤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서 교도관, 여주교도소, 그러니까 교도관, 검사, 그리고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있는데 목장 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제 소를 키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회원님들 중에 어떤 분이 있었냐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음,
소 밥 주는 게 유산소가 되냐? 그 뭐 개소리야. 왜 소 밥을 주는데 뭐 유산소가 돼? 이제 제가 미션을 준 게 무조건 웨이트 나랑 하고 나서 유산소를 하고 가라 했는데 갑자기 가는 거야.
음, 음,
그냥 운동 끝났는데. 그래서 어, 어디 가냐고 유산소를 안 하냐 했더니 소 밥 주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아니 씨, 무슨 소 밥을 뭐 한 시간 주는 것도 아니고 유산소 하고 가라고. 아 그렇죠 죄송해요 이러는데 나중에 봤더니 소가 한 천 마리 되는 거야.
정말이요?
그러니까 막 허리가 끊어질 것 같대요. 유산소 되지 이거는. 나는 그냥 소 밥 준다 그래가지고 그냥 어휴 우리 소 하고서 그냥 밥 주는 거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존나게 주는 거야 밥을. <laughs> 막 천 마리 천 마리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 회원님 중에 탈북하신 분이 계세요. 누군지 알잖아. 근데 그분이 되게 예쁘장한 조그만 여자분이셔가지고 우리가 탈북을 생각하면 씨발 그냥 막, 막 찍고 막 이렇게 철조망 막 끊고 막 넘어오는 거 생각하는데 어, 이렇게 자꾸 예쁘장한 여성분이 어떻게 이렇게 했지?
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음,
그래서 넘어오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냐? 어, 돈만 있으면 다 넘어와요 이러시는 거야. 가, 대수롭지 않게. 순간 생각에 어, 이게 북한도 이게 자본주의구나. 뭐 이렇게 찔러주면 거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보다.
음, 음,
그러고 말았지. 근데 이제 나중에 또 그런 얘기를 할 기회가 생겨서 얘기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중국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돈을 벌어가지고 넘어오는 거야. 그러니까는 중국으로 가는 길은 개험난한 거야 아마.
음, 음, 음,
거기서 잡혀 들어갈 수도 있고 가다가, 그리고 중국에서 돈 벌어서 넘어와야 되는데 돈을 버는 기간 동안에 잡혀가는 경우도 있는 거지. 근데 그렇게 해서 잡혀가면은 고문 당하고 막 이렇게 한다 하더라고. 그런 궁금하니까 사실 영화에 나오는 것들 그런 것도 이제 여쭤보곤 했는데 영화에 나오는 그런 것들이 실제냐 그랬더니 좀 더 라이트하대 그거는.
음, 어,
원래는 더 심하다고. 외식 같은 경우는 이틀에 한 끼 정도 요만큼 주는데 그것조차도 일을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음,
그리고 지금 되게 힘든 일을 하시는데 나름 여자가 하기 꽤 힘든 일을 하시는데 본인이 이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길거리 노숙자분들이나 몸 성한데 일을 안 하는 사람들 이해를 못 하겠다는 거지. 자기는 돈을 주는데 왜 일을 안 해?
어,
듣고 보니까 그런 거지. 나도 이제 한 번씩 해이해질 때마다 그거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하자.
이런 생각을 하곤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에피소드는 사실 크지는 않고 제가 맡은 회원님들은 대부분 이런 정서적인 좀 교감이 좀 큰 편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일을 아무래도 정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서로 보고 울기도 했고요.
음, 음. 아,
<laughs> 도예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직접 만드신 도자기 그릇 같은 거, 예, 그런 거 선물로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취미로 이제 제빵이나 아니면 카라멜 같은 거 만들러 다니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도예. 어, 아,
이제 그런 거 좀 선물로 가져다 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농작물 관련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고 되게 애정 깊은 회원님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 농작물. 음, 여기 분들이 좀 마음이 여유롭다는 게 뭐 돈이 막 엄청 부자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삶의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피디님이 얘기한 것처럼 시골 분위기도 있지만 도시 분위기도 있는 게 여기 분들이 막 진짜 그냥 시골에 계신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 아니잖아요, 전혀.
음, 음, 네.
도시 사람들 같은데 마인드가 약간 시골에 사는 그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좀 그것도 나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그래서 보면은 뭘 많이 갖다 주시잖아.
네, 엄청 많이 챙겨주세요.
특히, 특히 유독 많이, 받- 많이 받았지만 <laughs> 본인이 키우는 닭이 낳은 계란 뭐 이런 거 갖다 주시고, 어, 자기가 농사 지은 뭐 가지나 뭐 무슨 고추 이런 거 주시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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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엄마가 일산에 계신데 내가 받은 걸 드렸더니 이게 더 좋다고 <laughs> 여기 있는 거 사고 싶다고 하시는 거지.
어, 어, 음.
상하질 않아. 시간이 한참 지나도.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남성 회원분 한 분이 계시는데 마트에 장을 보러 가게 됐는데 그때 좀 더운 날씨여서 레깅스 차림에 좀 약간 티를 좀 가볍게 입고 나갔었던 것 같은데 거기 마트 사장님께서 이제 운동하시는 분이시냐 여쭤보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피트니스 H에서 이제 근무하고 운동 알려드리고 있다고 이제 거기서 갑자기 상담이 시작이 됐어요.
아,
그래서 그 계산하는 곳에서 상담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 두 달 있다가 절 이제 찾아서 오신 거예요.
<laughs> 찾아오셨구나.
이렇게 해서 그분도 등록하고 또 재등록도 하고 오십견이 있어서 좀 몸이 불편하셨던 분인데 현재 되게 통증도 없이 잘 운동하시는 분이시고 그분도 조금 주기적으로 와인을 좀 좋아하시는 분이어서 와인을 좀 많이 챙겨 드시는데 항상 진짜 되게 감사해요.
어, 어, 와인. 술을 안 먹잖아.
그래도 조금씩은 그래도 분위기상 마시기는 하니까.
어, 그렇지.
음.
이런 거 보면은 트레이너가 본인은 가르치는 직업이니까 자기 운동보다 가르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지만 보여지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게 일단 몸을 보고 어, 저 뭐야 이거거든.
음. 음. 음.
옛날에 머슬맥 스튜디오 나 운영할 때 그 근처 돌아다니면 철순이가 나시 입고 그 위에 올라와 있었어.
음.
그게 광고야.
음.
<laughs> 사람들 눈에 띈단 말이지.
음.
정민쌤도 내가 운전하고 가다가 이쪽에 뭐가 이상한 게 있어. 보면 정민쌤이 타이즈 입고 이제 출근하고 있어. 그런, 그런 모습이 눈에 확 띄니까 그거 자체가 경쟁력이 좀 되는 것 같아.
음.
보디빌더 분들 중에서 이론에 빠삭한 사람 잘 없잖아. 이론이랑 실전이 같이 되면 더 좋지. 근데 정민쌤 같은 경우는 물리치료학과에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이론이랑 실전이 이렇게 같이 이게 되니까 회원님들이 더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나. 나는 이렇게 되게 트레이너의 참 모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음.
제가 이제 처음 트레이너 하면서 어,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좀 불편하지 않게 좀 최대한 운동의 질을 끌어들이고 싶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각각의 좀 안 되는 동작들도 있고 불편한 부위들이 있는데 좀 일단은 그 부위들을 좀 해소를 해주면서 운동을 해야 돼요.
음.
그 부위들을 피하면서 운동을 시키면 그분이 불편한 부분은 계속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요.
음. 음. 음.
이게 우리 운동을 한다라고 하는 건 내 몸의 발전을 위한 건데 그 발전을 하려면 안 좋은 부위가 왜 안 좋은지 그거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 체계적으로 잘 이렇게 운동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 회원님들의 후기로 게, 계속 많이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운동 중에 내가 부족한 부위를 파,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그걸 이제 개선할 수 있는 운동을 꼭 먼저 선생님이 함께 해준다는 점이 너무 만족스럽다.
음. 음. 음.
그래서 또 하고 싶다라는 평이 제일 많았었어요.
음.
그래서 운동을 어느 정도 하고 알려주는 게 다가 아니라 그 사람이 진짜 뭐가 필요한지 좀 그런 목적을 같이 찾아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자, 오늘 이정민 선생님이랑 무슨 얘기했지 우리? <laughs> 주제가 정해지지 않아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했는데요. 그래도 오늘 저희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 설정, 아니, 응원 설정이래.
좋아요.
뭐지?
알람 설정.
알, 알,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